인디게임이란 개인이나 소규모 단체들이 개발하는 비디오 게임을 말하는데요. 인디게임은 유통이나 스폰서 등의 간섭에서 독립적이며 저비용으로 제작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독특한 디자인 요소 등을 강조하며 디지털 배급에 의존하는 경향이 많은 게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어를 지원하는 인디게임 중 놓치면 아까운 게임 탑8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순위는 지극히 개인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8위는 호랑이 삼형제의 맛있는 여행입니다. 귀여운 동물들의 초밥 배달 퍼즐 게임으로 호랑이 삼형제가 다양한 동물들에게 초밥을 배달하는 퍼즐 게임입니다. 각 스테이지마다 주어진 초밥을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목표 지점에 배달해야 합니다. 초밥을 먹는 동물들의 반응이나 삼형제의 대화가 귀엽고 재미있습니다. 7위는 엔더 릴리즈 콰이 이터스 오브 더 나이츠입니다. 다크 판타지 풍 메트로베니아 스타일 액션 RPG로 저주에 의해 파괴된 왕국에서 깨어난 소녀 리리와 그녀를 보호하는 정령들의 모험을 그린 액션 RPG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스타일로 맵을 탐험하면서 적을 처치하고 보스를 물리치면서 스토리를 진행합니다. 적을 물리치면 그들의 정령을 얻어 리리의 동료로 만들 수 있으며 각 정령은 고유한 능력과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픽과 음악이 아름답고 몽환적입니다. 6위는 크리스 테일즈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넘나드는 환상의 롤플레잉 게임으로 시간 여행자인 크리스벨과 그녀의 친구들이 시간의 수정을 되찾기 위해 모험하는 JRPG입니다. 화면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과거, 현재, 미래를 동시에 볼 수 있으며 시간을 조작하여 퍼즐을 해결하거나 전투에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핸드 드로잉 스타일의 그래픽과 컬러풀한 캐릭터들이 매력적입니다. 5위는 스카이 칠드런 오브 더 라잇입니다. 하늘 왕국의 세계를 탐험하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교류하며 잃어버린 별들을 되찾는 사회 모험 게임입니다. 꿈과 같은 7가지 세계를 여행하면서 미스터리를 풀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캐릭터를 꾸미고 빛의 양초를 선물하며 우정을 키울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들과 팀을 이뤄 어두운 세계를 모험하고 음악을 연주하며 하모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시즌 이벤트와 세계 확장 등 다양한 신규 콘텐츠가 제공되는 끝없이 확장하는 세계에 뛰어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4위는 서브노티카입니다. 외계 대양 행성에서 벌이는 해저 어드벤처 게임으로 서브노티카 빌로우 제로의 전작으로 외계 행성 4546b에 추락한 우주선의 생존자가 되어 해저를 탐험하고 탈출하기 위해 노력하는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수중과 육지를 자유롭게 이동하면서 자원을 수집하고 장비와 차량을 제작하고 기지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또한 행성의 역사와 생태계를 알아가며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과 사운드가 멋지고 다양한 해양 생물들과 지형이 매력적입니다. 3위는 메탈릭 차일드입니다. 잡고 던지고 부수는 roguelite 코어 액션 게임으로 roguelike와 코어 액션을 결합한 게임으로 인공지능 로봇인 리니가 우주정거장에서 탈출하기 위해 싸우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리니는 적의 무기나 물건을 잡아서 던지거나 사용할 수 있으며 적을 부수면 그들의 파츠를 얻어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매번 변화하는 스테이지와 적들, 다양한 파츠와 아이템들로 재미있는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픽과 음악이 귀엽고 세련되었습니다. 2위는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2D roguelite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인간들에게 점령당한 마왕성에서 마왕을 구하기 위해 싸우는 해골 병사 스컬의 모험을 그린 게임입니다. 스컬은 적을 처치하면 그들의 해골을 얻어서 교체할 수 있으며 각 해골은 고유한 능력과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골은 총 90여 종류가 있으며 조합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맵과 적들이 랜덤하게 생성되며 보스와 미니보스도 다양합니다. 그래픽과 음악이 레트로하고 멋지며 스토리와 캐릭터들이 재미있습니다. 1위는 하데스입니다. Godlike roguelike 그리스 신화에서 영감을 받은 던전 크롤러 게임으로 지하 세계의 왕자 자그레우스가 올림포스로 탈출하기 위해 싸우는 게임입니다. 각 던전마다 다양한 적들과 함정들이 있으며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얻는 재화로 자신을 강화하거나 올림포스의 신들의 은혜를 받아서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무기는 총 6종류가 있으며 각각 고유한 특성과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픽과 음악이 화려하고 멋지며 모든 대사의 음성 녹음이 되어 있습니다. 스토리와 캐릭터들이 흥미롭고 매력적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게임을 해보셨나요? 아직 플레이해보지 못한 게임이 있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즐겨보시는 건 어떠신지요? 신나는 인디게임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